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행자입니다. 긴급공지 드릴 게 있어서 오늘 촬영을 합니다. 원래 추석에는 촬영을 안 하려고 했는데 날짜가 조금씩 변경이 되는 게 보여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업데이트 기간에 매도를 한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당시에는 13일로 제가 생각을 했었지만 자정을 조금씩 넘어가는 게 보이고 이게 줄어들다 또 늘어나고 이런 게 반복되고 있어서 오늘자에는 좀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자 11일 오전에 촬영한 이 시간은 14일 01시로 나오고 있고요. 이게 지금 추세는 좀 늘어나는 추세고 어제까지는 조금 막 줄어들고 또 막 늘어나고 이게 반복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13일 점심쯤으로 제가 예상을 했었는데 조금씩 변경이 되고 있다는 점 먼저 긴급으로 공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추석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우리 9월 11일과 12일에 뭐 50%나 75% 가져가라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을 조금씩 변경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13일에 매도 가져가는 게 아니라 11일 삭제하고요. 그러니까 오늘 시간 삭제하고 12일과 또는 13일에 매도 가져가셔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뭐 나는 2, 3일 전에 영상을 보고 11일, 오늘같이 11일에 매도를 했다 라고 하셔도 저는 상관없다라고 봅니다. 저도 그냥 뭐 정말 지금 이 시간을 보고 매도를 하는 거라면은 12일에 매도했지만 별로 상관없을 것 같아서 오늘 조금 매도를 했고요. 그래서 11일에 매도를 했건 12일에 매도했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만약에 매도를 안 하셨다면 12일부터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또 거기서 중요한 것은 100% 매도가 아니라 비중상 내가 보유한 것의 절반 또는 75% 매도해서 25%만 남기겠다, 뭐 절반을 남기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게 오늘 긴급 공지 내용이고요. 오늘 매도를 하는 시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고민하실 부분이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차트 형태를 보게 되면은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우리가 그냥 하락이구나 라고 생각했던 장과 달리 지금 장은 5일선을 지어보세요. 다시 5일선, 21선, 60일선 이렇게 나와 있죠. 아직 정배열은 완성이 안 돼 있는데 5일선을 지우고 나면은 21선이 60일선보다 민감도가 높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을 따라간다면은 60일선이 21선 위로 올라탈 것이요. 자, 그러면 이걸 놓고 본다면은 이때 정배열이 완성되면서 상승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잖아요. 그렇잖아요. 5일선, 21선, 60일선. 그렇기 때문에 매도할 이유는 없어요. 정확히 해석을 하자면. 근데 이벤트가 하나 예정이 되어 있죠. 뭐죠? 머지잖아요. 이 중간에 머지. 머지 업데이트로 인한 하락분을 조금 예상해야 되는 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12일, 13일, 즉 머지 업데이트 그 직전에 매도를 좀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또 머지 업데이트에 관한 좀 멘탈적인 것 좀 생각을 해봤는데 사람들은 보통 그래요.
고점에 있을 때 매도가 쉽지가 않아요. 매도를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저는 그냥 칼같이 매도를 했었고요. 이건 너무 오래 전이기 때문에 최근장을 한번 보세요. 7월장 여기서 매수한 사람 있나요? 이때도 매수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잖아요. 제 영상을 봤었더라도 여기서 매수 안 한 사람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항상 정답은 반대로 움직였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우리의 지금 생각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지금 매도가 쉽지 않아. 지금 매도가 쉽지 않은데 이거 정말 맞는 생각인가? 라는 의문을 한번 던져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해보세요. 저는 보통 이렇게 좀 관점도 안 나오고 여기서 어떻게 매도 관점을 제시를 하겠어요. 정확히 생겨나게 된 건 여기인데, 저는 이더리움 자체는 여기서 매도를 들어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때 관점 확보 안 됐었어요. 여기서 확보된 거지. 여기도 똑같잖아요. 지금 5일선 이렇게 꺾이기 전이고 지금 여기서 매도를 결정해야 돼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사람들은 저점에서 매수하기 쉽지 않고 고점에서 그냥 던지기 정말 쉽지 않아요. 이렇게 관점이 확보가 안 되고 유튜버는 던지라고 하고 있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그냥 던지라고 하고 있고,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께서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럴 때는 정서를 따르는 편입니다. 그게 뭐 double bottom이나 double top이 됐던 간에, 아니면은 제가 이거 매도가 제시할 때 하드포크 장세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런 식으로 시나리오적으로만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세요. 실제로 크게 그냥 떡락할 가능성도 있지만 장세가 올라가기만 하기 때문에 아예 하락분을 반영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를 진행하는 것은 내가 지금 그림이 안 그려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자 또는 내일자부터 매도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거 분명히 기억하고 진행을 하시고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가 볼 차트는 매도를 진행하고 그렇다면 비중이 조금 남죠. 25%가 됐던 50%가 됐던, 즉 보유한 비중의 25% 또는 50%가 남는데 그 비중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를 생각을 해본다는 거예요. 즉 매도는 하지만, 자, 8월 말부터 진행 중인 추세선은 상승 추세선입니다. 지지를 이어놓고 저가가 올라가는 추세에 있어요. 그러면은 하락이 어찌 됐던 간에 매도는 진행하지만 만약에 하락이 왔을 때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이 추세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는 아이디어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즉 그래서 이 25%에서 50% 비중, 보유 비중의 25%에서 50%는 이 단기 추세선 또는 단기 상승 추세선을 계속 유지를 한다면은 손절하지 마시고 또는 매도하지 마시고 익절이나 손절, 매도하지 마시고 그냥 유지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딱 그 비중만큼요. 내 100%, 내 보유 비중의 100%를 여기에 투자를 하는 것은 약간 도박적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아니면 투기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추석에 여러분들 시간 많이 뺏지 않겠습니다. 저는 오늘 딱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다른 거 안 보고 있죠? 이거 하나만 볼게요.
이더리움의 매도가를 어떻게 가져가는지만 설명드리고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멘탈적인 걸 설명을 드렸었고, 매도 기간에 대한 긴급 공지를 드렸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시간에 계속 변경이 될 겁니다. 이 시간에 가까운 13일, 14일 시간에는 이게 변동성이 커질 것이에요. 그 부분을 유의를 하시면서 보시고 공지드린 대로 12일부터 매도를 가져가시고요. 저는 오늘 조금 비중을 매도했습니다. 또 내일자에 또 비중을 매도를 할 것이고, 그래서 매도 따라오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매도를 진행해 주시고, 앞으로 변동성이 크게 생기는 기간이 언제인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의 차트는 무슨 차트죠? US 나스 100이라고 나와있죠. 나스닥 선물 차트에 해당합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2분, 10일 2시로 나오고 그 다음 차트 캔들이 10일 6시라고 나옵니다. 즉 개장에 대해서 변동성이 생기는 구간은 내일자 오전 6시고요. 사실 지금 장은 나스닥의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달러 인덱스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환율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환율의 경우 체크를 해보면은 나스닥과 동일한 내일 오전 6시입니다. 자, 여기서도 조금 더 생각을 해본다면은 달러 인덱스 내려갈 때 오전 6시에 만약 개장을 해서 달러 인덱스가 내려갈 때, 내가 일어났는데 달러 인덱스가 내려가고 있어. 그럼 그때가 상승세를 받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때 매도를 진행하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그냥 안 내려가도 어차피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보다 지금 장세가 좋잖아요. 여러분들 비교를 해보세요. 9월 8일 점심에서 저녁쯤에 찍었을 테니까 이때잖아요. 이때보다 지금 많이 올라갔죠. 그거 고려하셔도 저는 오늘 내일의 매도 가져가기에는 정말 좋다라고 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추석에 촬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 저는 멤버십을 운영 중에 있고, 이 멤버십을 운영하다 보면은 결국 교육기간이 끝나서 여러분들과 실전 매매에 들어가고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근데 그 소통방을 운영을 할 때 정말 사람들의 실력이 다를 것이고 그에 대한 소통을 하는데 번거로움이 있을 것 같아서 필터링을 하나 걸기로 했고요. 그거는 이번 추석 기간까지 이 소통방을 신청을 해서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 교류하고 또 관점을 받고 트레이더 관점을 공유받으면서 공부하신 분들로 제가 제한을 걸었습니다. 그 기간이 분명 말씀드리지만 추석 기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 좀 고민을 해보시고 웬만하면은 소통방에는 입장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교육을 받으면서 내 생각이 맞는지 틀린지, 다른 생각은 어떤지, 다른 사람 관점에 따라서 나도 매매를 해볼 수 있는지가 정말 이 같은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방은 꼭 좀 생각 좀 해보시고 결정해보시길 바라고요. 사실 과정 자체가 번거로운 게 아니라 그냥 신청이라고 작성하고 안내만 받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누르시고 카카오톡 연결하셔서 채팅만 하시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결정만 해주시고요. 또 아이폰 분들이 이게 안 나온다고 해요.
저는 갤럭시만 사용하기 때문에 잘 몰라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게 아이폰의 경우에는 핸드폰으로는 가입이 안 되고 PC로 유튜브 로그인을 해서 가입 버튼 눌러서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앱스토어 약간의 좀 걸린 거겠죠. 자세히 모르겠지만 PC로 가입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남은 추석 기간 잘 보내시고 제가 긴급 공지 드릴 게 있으면은 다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이라 목소리도 안 좋은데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